테오는 더 이상 시간을 미루지 않았습니다. 황기찬을 마주 앉히고 짧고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지호는 내 아들이다. 이제 숨길 수 없다. 그 순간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황기찬의 눈은 크게 흔들렸습니다. 잠시 입술을 달싹였지만 말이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세리가 곁에서 급히 끼어들었습니다. 거짓말이야. 근거 없는 말이잖아. 하지만 세리의 목소리에는 이미 떨림이 섞여 있었습니다. 황기찬은 의자에 등을 기대고 한참을 앉아 있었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사실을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테오의 태도는 흔들림이 없었고 지호와 닮은 얼굴은 부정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그가 오래 전 지나쳤던 장면들이 퍼즐처럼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황기찬은 말끝을 흐렸습니다. 테오는 짧게 대답했습니다. 지금까지 속였다는 거지. 세리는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습니다. 아직 확실한 증거도 없잖아. 내가 지호를 키운 건 사실이야. 그게 진실이야. 하지만 방 안의 모든 시선은 이미 세리에게서 멀어져 있었습니다. 숨기고 감춰왔던 비밀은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단계에 들어선 것입니다. 며칠 전부터 이어지던 황기찬의 복통은 점점 심해졌습니다. 그는 결국 병원을 찾았습니다. 진료실에서 의사의 표정은 어두웠습니다. 검사를 더 해봐야 합니다. 정밀 검사로 들어가시죠. 검사실의 차가운 불빛 아래 시간이 길게 흘렀습니다. 검사 결과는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의사는 서류를 놓으며 조심스레 말했습니다. 추가 검사가 필요하긴 하지만 종양이 보입니다. 위치와 크기를 보면 암일 가능성이 큽니다. 황기찬은 숨을 길게 몰아쉬었습니다. 손끝이 차갑게 떨렸습니다. 그는 병실에 홀로 남았습니다. 주머니에서 은호의 사진이 구겨진 채로 나왔습니다. 사진 속에 웃는 얼굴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돈이면 행복할 줄 알았다. 그런데 다 잃었구나. 눈가가 젖어갔습니다. 한때는 모든 걸 가진 듯 했지만 지금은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제인과 은호와 함께했던 소박한 일상, 웃음소리, 평범한 저녁 식사. 그 모든 것이 눈앞에 아른거렸습니다. 그때는 보잘것없는 순간처럼 여겼지만 지금은 손에 넣을 수 없는 행복이었습니다. 세리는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또 다른 거짓을 꺼냈습니다. 지호는 내 아들이다. 테오가 흔들려고 꾸며내는 거다. 그녀는 주변 사람들을 회유하려 했습니다. 증거를 없애려 서류를 치우고 통화를 지웠습니다. 하지만 모든 흔적은 이미 남아 있었습니다. 삭제 시각이 기록으로 남았고 지운 흔적 자체가 또 다른 증거가 됐습니다. 검찰은 김도혜 사건의 조사 일정을 다시 잡았습니다. 그리고 세리의 이름을 통지서에 올렸습니다. 이제는 단순 참고인이 아니라 혐의자로서의 불러냄이었습니다. 세리는 손에 쥔 종이를 구겼습니다. 그러나 손끝의 떨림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테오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호히 말했습니다. 이제는 지호를 내 곁에 두겠다. 세리는 소리쳤습니다. 안 돼. 지호는 내 아들이야. 내가 키웠어. 그러나 그 목소리에는 힘이 없었습니다. 이미 진실은 방향을 바꿨고 주변의 시선은 세리를 향해 차갑게 돌아서고 있었습니다. 황기찬은 병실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눈앞에 제인의 모습이 겹쳐졌습니다. 그녀의 웃음, 그녀의 눈물, 그리고 은호의 목소리. 아빠. 짧은 두 글자가 귀에 울렸습니다. 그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며 흐느꼈습니다. 돈도 권력도 결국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세리는 집으로 돌아와 서류를 다시 정리했습니다. 그러나 서랍을 비우면 비울수록 불안은 커져갔습니다. 휴대전화는 울리지 않았고 찾아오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창문 너머로 들려오는 소음이 멀게 느껴졌습니다. 세상은 계속 움직이는데 자신만 고립돼가는 현실이었습니다. 그녀는 마지막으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도와줘. 이번만 어떻게 좀 막아줘. 그러나 돌아온 대답은 짧았습니다. 이미 늦었어. 세리는 전화기를 내던졌습니다. 유리창에 비친 얼굴은 낯설었습니다. 한때는 여왕이라 불렸지만 지금은 흔들리는 한 사람일 뿐이었습니다. 태호의 고백 이후 움직임은 빨라졌습니다. 제인과 도윤은 서류를 모았습니다. 출생 관련 기록, 예방접종 카드 사본, 병원 방문 내역. 날짜가 겹쳤고 책임자 서명이 한 줄로 정리됐습니다. 지호의 보호 권한을 두고 협의 문건이 오갔습니다. 태호는 지금부터 내가 책임진다는 짧은 문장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세리는 막았습니다. 확정된 게 없다며 확인서 제출을 미뤘습니다. 그러나 미루는 동안 생활 기록이 더 모였습니다. 학교 상담 일지, 보호자 연락 기록, 병원 접수 시 보호자 명단. 명단의 이름은 시간이 갈수록 태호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검찰은 김도혜 사건의 막바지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상가 출입 시각, 이동 경로, 다음날 정리 흔적. 세 칸이 같은 이름으로 채워졌습니다. 황기찬. 일정이 잡혔지만 병원 사유로 연기됐습니다. 그 사이 세리와 연결된 사람들의 통화 내역이 열렸습니다. 통화는 짧았고 시각은 사건 직후로 몰려 있었습니다. 세리는 연락망을 정리했습니다. 번호를 지웠고 기기를 바꿨습니다. 그러나 교체 시각과 새 기기 등록 시각이 모두 남았습니다. 검찰은 압수수색을 집행했습니다. 서랍의 계약서, 가구 뒤쪽의 봉투, 프린터 옆에 놓인 종이 묶음. 봉투 안에는 일자와 금액이 적힌 메모가 붙어 있었고 메모의 필체가 세리와 같았습니다. 제인은 편집실에 앉아 영상을 다시 돌렸습니다. 사건 전후로 세리의 동선을 이어 붙였습니다. 엘리베이터가 멈춘 층, 복도 조명의 점멸, 출입문 근처 그림자. 화면 아래의 시간 표시가 같은 속도로 흘렀고 점멸과 그림자는 사건 시각과 일치했습니다. 붙잡을 수 있는 설명은 줄어들었습니다. 황기찬의 병상에서 전화가 오갔습니다. 제인에게는 짧은 안부, 은호에게는 전달되지 못한 음성 메시지. 병원은 치료 일정을 다시 세웠습니다. 의사는 더 늦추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통증 조절 약이 늘어났고 기찬의 면회 시간은 줄었습니다. 세리는 최후의 방어를 준비했습니다. 나는 모른다. 시킨 적 없다.
변호사는 일관되게 부인하라고 조언했습니다. 그러나 일관은 증거 앞에서 힘을 잃었습니다. 커피잔, 약봉지, 눌린 베개, 방 안의 정리 상태. 테오가 밀쳐낸 직후의 상태를 촬영한 사진이 첨부됐습니다. 살인하려 했다는 말 대신 해를 가하려는 시도가 있었다는 문장이 문서에 남았습니다. 테오는 경찰서에 참고 자료를 제출했습니다. 의료기록, 사건 직후 진료서, 사진 2장. 여론은 쏠렸습니다. 기사 제목은 짧았습니다. 출생 비밀 정리 임박, 살해 시도 의혹. 댓글은 길지 않았고 방향은 한쪽이었습니다. 세리는 기자회견을 예고했다가 취소했습니다. 취소 통보 뒤 집안의 서류 상자가 더 줄었습니다. 베란다 한쪽이 비었습니다. 그러나 비어있다는 사실이 바로 기록이 됐습니다. 검찰은 세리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도주 우려, 증거인멸 우려. 두 줄의 문장이 사유로 올라갔습니다. 영장실질심사 날짜가 잡혔습니다. 세리는 외투깃을 올리고 법원 현관에 섰습니다. 취재진의 질문은 짧았습니다. 인정하십니까? 세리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법원 내부. 판사는 혐의의 소명 정도, 증거인멸의 개연성을 물었습니다. 검사는 표를 펼쳤습니다. 약의 구매 시점, 커피잔의 상태, 사진 속 눌린 자국, 방 안정리의 변동 시각, 김도희 사건 이후 정리된 서류 흐름. 5줄이 한 칸에 모였습니다. 변호인은 우발과 오해를 주장했지만 판사는 고개를 끄덕이지 않았습니다. 결론은 구속. 구속영장이 발부됐습니다. 세리는 곧바로 호송됐습니다. 그 시각 병원. 황기찬은 모니터를 바라봤습니다. 수치가 별 변화 없이 움직이다가 갑자기 흔들렸습니다. 어머니가 손을 잡았습니다. 조금만 버텨. 기찬은 눈을 감았다가 떴습니다. 간호사가 들어와 수액을 바꿨습니다. 의사는 가족에게 마음의 준비를 하라고 했습니다. 제이는 병실 문 앞에서 잠시 멈췄습니다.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 들어가서 할 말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발걸음을 돌려 복도를 천천히 걸었습니다. 복도 끝 창문에 하루의 빛이 숨었습니다. 지호 보호 문제는 조용히 정리 방향을 잡았습니다. 학교 측과 상담 일정을 합의했고 테오에게 보호자 연락이 넘어갔습니다. 서류의 빈칸에 테오의 이름이 들어갔습니다. 향후 모든 보호 책임은이라는 문장 아래 서명이 적혔습니다. 세리는 구치소에서 면회를 신청했지만 지호는 오지 않았습니다. 면회실 의자 하나가 비었습니다. 며칠이 흘렀습니다. 병원 호출. 황기찬의 상태가 급격히 악화. 제이는 병실 문 앞에 섰습니다. 어머니는 울지 않았습니다. 대신 의자의 모서리를 꽉 잡았습니다. 의사의 목소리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제 곧 기계의 소리는 길게 변했고 기록의 시간이 적혔습니다. 사망. 날짜와 시각이 입력됐습니다. 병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제이는 벽시계를 한번 바라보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사망 소식은 곧장 기사로 나갔습니다. 황기찬 병세 악화로 별세. 검찰은 발표 방식을 바꿨습니다. 사망자의 신상은 최소한으로 다뤘고 사건 기록은 유족과 관련자 보호라는 문구 아래 정리됐습니다.
그러나 김도혜 사건의 흐름 자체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지시와 사후 정리의 책임 칸은 비워지지 않았습니다. 그 칸은 판결문이 채울 일이었습니다. 장례식은 조용했습니다. 제인은 멀찍이 서 있었고 은호는 오지 못했습니다. 사진 앞에 향이 피워졌습니다. 사람들은 오래 서 있지 않았습니다. 줄은 금세 끊어졌고 빈 의자만 남았습니다. 기사 한 줄이 더 올라왔습니다. 마지막까지 조용. 길게 쓸 말이 없었습니다. 세리는 구치소에서 첫 조사를 받았습니다. 약은 어디서 구했나? 커피는 누가 탔나? 사망 사건 이후 정리한 서류는 무엇인가? 세 가지 질문이 반복됐습니다. 세리는 기억이 흐릿하다고 답했습니다. 그러나 공백은 채워졌습니다. 약의 구매 영수증, 집 안정리 시각, 도움을 청한 통화의 상대. 모든 칸에 글씨가 들어갔습니다. 조사관은 더 묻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법정에서. 제인과 도윤은 사무실에 앉아 마지막 정리를 했습니다. 큰 종이 두 장. 하나는 출생 관련 정리표, 하나는 김도혜 사건 시간표. 두 표의 마지막 칸에 각각 이름이 들어갔습니다. 보호자, 피고인. 도윤은 종이를 접어 봉투에 넣었습니다. 이제 끝내자. 제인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길었던 시간이 한 줄로 마감됐습니다. 밤 테오는 지호와 앉아 있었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과 수첩. 수첩의 앞장에는 지호의 할 일 목록이 적혔습니다. 학교, 병원 상담. 세 줄 아래 테오의 이름이 작게 적혔습니다. 옆에서 돕는다. 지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말은 길지 않았습니다. 말이 길 필요가 없는 밤이었습니다. 다음 날 공판 일정이 도착했습니다. 세리, 제인, 도윤, 변호인. 모두 같은 문자. 날짜, 시각, 법정. 세 줄뿐. 절차는 길지 않지만 내용은 무겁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없었습니다. 준비가 무의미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준비는 각자 자리에서 조용히 진행됐습니다. 결말은 법정에서 시작됐습니다. 방청석이 가득 찼습니다. 판사가 입장했고 모두가 자리에서 일어났다가 앉았습니다. 검사는 공소 사실을 낭독했습니다. 피고인은 피해자에게 약물을 사용하여 신체를 해하려는 시도를 하였고 사건 이후 관련 기록을 은폐하려 하였습니다. 또한 다른 사망 사건과 관련하여 사후 정리에 관여하였다는 정황이 있습니다. 변호인은 우발적 상황과 의도 부재를 반복했습니다. 판사는 중간에 끊지 않았습니다. 모두 듣고 모두 적었습니다. 증인신문, 담당 의사, 담당자, 이웃, 관리실 직원. 각자 본 것만 말했습니다. 그날 밤 소리가 났다. 다음 날 서류가 사라졌다. 그 주에 연락이 끊겼다. 짧은 문장들이 쌓였습니다. 길게 설명하는 이는 없었습니다. 설명은 기록에서 충분했습니다. 마지막 최후 진술. 세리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지키고 싶었습니다. 답변은 짧았고 이유는 길지 않았습니다. 판사는 자리를 비웠다가 돌아왔습니다. 종이가 손에 들렸습니다. 피고인에게 징역년을 선고한다. 법정이 잠시 술렁였습니다.
호송이 시작됐고 의자에 눌린 자국이 천천히 사라졌습니다. 문이 닫히고 발걸음 소리가 멀어졌습니다. 병원의 장례식장 앞 복도에서 제인은 휴대전화를 꺼냈다가 넣었습니다. 도윤이 옆에서 말했습니다. 이제 그만하자. 제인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두 사람은 밖으로 걸어 나왔습니다. 바람이 불었습니다. 딱히 차갑지 않은 바람. 둘의 손이 자연스럽게 포개졌습니다. 약속이나 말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결정을 끝낸 사람들의 걸음이었습니다. 테오는 지호와 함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출입문을 닫고 신발을 가지런히 놓았습니다. 식탁에 앉아 밥을 먹었습니다. 반찬이 많지 않았지만 식탁은 조용히 채워졌습니다. 밥을 먹고 책을 펼쳤습니다. 일정표를 확인했습니다. 다음 주에 작은 칸들에 작은 글씨가 채워졌습니다. 치과 상담, 운동회. 칸마다 누가 함께 가는지 작게 표시했습니다. 지호가 웃었습니다. 테오는 한 줄을 더 적었습니다. 쉬는 날 영화. 제인은 창가에서 도윤과 나란히 섰습니다. 도시의 불빛이 멀리 깜빡였습니다. 누구도 바라보지 않는 불빛들. 그러나 그 빛 아래에서 사람들은 각자의 하루를 닫고 있었습니다. 제인은 조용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끝났습니다. 길고 복잡했던 줄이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마지막 화면. 법원 게시판에 종이 한 장이 클로즈업됩니다. 판결문 요약. 이름, 죄명, 형량. 세 줄. 화면이 천천히 올라가다 멈춥니다. 이어서 학교 복도의 게시판. 상담 안내문과 행사 안내문이 나란히 붙어 있습니다. 작은 글씨, 작은 그림. 화면은 다시 천천히 어두워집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회를 가정해 테오의 고백으로 시작해 세리의 구속과 황기찬의 죽음 그리고 제인도윤의 선택, 테오지호의 일상 회복까지 사건 순서대로 정리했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